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 잠깐만요. 자, 오늘 지금 이제 제가 여기 제2의 에코프로가 등장했다. 그죠? 어제 등장했다 했잖아요. 어제 저 주도주가 보인다 했잖아. 그죠? 주도주가 지금 나왔다. 왜 주도주가 나왔느냐. 요 설명을 해놨으니까 참고해서 한번 들어보시고, 그죠? 그리고 구독은 공짜입니다. 공짜니까 구독 딱 눌리고 듣도록 합니다. 처음 들으신 분들께서는. 오늘 또 이제 테마가 하나 또 만들어졌죠. 그죠? 지금 그동안의 테마가 뭐였어요? 바이든, 해리스, 이제 뭐 바이오, 그죠? 큐텐 관련한 종목, 그죠? 이렇게 쭉 이제 오면서 오늘 또 어떤, 이제 너무 밋밋하니까 이제 주가가 좀 많이 상승했잖아. 그죠? 하다 보니까 오늘 이제 어떤 테마가 이제 만들어졌느냐 하면은 이제 장막판에, 잠깐만요. 장막판에 이제 지금 들고 나왔죠. 그죠? 아, 이제 여기 이제 우리가 뭐 수익 난 거, 그죠? 제가 또 수급 종목에 대해서 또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이제 왜 이제 이 부분을 계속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제 제가 이제 이거 이제 9월 7일부터 다시 또 이제 이데일리 TV에서 제가 방송을 할 겁니다. 토요일 날 12시에서 1시 사이에 할 텐데, 그때도 제가 좀 교육을 시킬 거예요. 이제 TV에서 모든 경제 TV에서 하는, 그죠? 그거 전부 다 엉터리 방송, 이제 그게 좀 집중하지 말고, 제가 계속, 저도 2013년도에 이데일리, 저기 뭡니까? 이데일리 온에 론칭을 하면서 제가 이데일리 TV에 2013년도부터 나왔거든요. 2013년도부터 한 4년, 5년 방송을 하다가, 와, 그때는 제가 좀 지금부터 10년 전이니까, 11년 전이니까, 방송 마치고, 그때만 해도 3시에 마쳤거든요. 3시에 마치고, 불이 나게 부산역 가가지고, 뭡니까? 서울 가는 버스, 기차를 타고 내려가지고 8시 방송을 하고, 불이 나게 다시 내려오면은 새벽 1시, 2시 이래 됐거든요. 그리고 또 다음날 또 방송을 하고. 그렇게 4, 5년을 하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일주일에 한 번이지만 그 주중에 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2017년도인가 18년도까지 뭐 하다가 좀 제가 이제 방송을 좀 쉬겠다. 너무 힘들어서. 토요일 아니고는 안 되겠다. 그러니까 이제 회사에서는 토요일 날은 방송이 없다는 거죠. 그런 중에 또 이제 또 뭐 아줌마 쇼인가 그것도 좀 해달라 해가지고 또 한 6개월 하다가 그것도 너무 이 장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저히 이제 내가 토요일 아니고는 안 된다. 그랬더니 회사에서 그러면 토요일 날 방송을 만들어 주겠다 해가지고 지금 제가 한 2년째, 그죠? 하고 있잖아. 그죠?
2년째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제가 이제 몸이 좀 아파가지고 지금 3개월째 지금 그죠? 조금 쉬면서 이제 9월 달부터 다시 복귀를 하는데 그 방송도 진짜 인기가 좋았어요. 시청률이 항상 최고니까 다른 얘기를 해주잖아요. 기존 있는 경제방송하고 다른. 그러니까 그게 많이 매료돼가지고 제가 일주일마다 드리는 종목들 뭐 다 알잖아요. 계급등이잖아요. 전부 다. 막 일주일에 막 이 시장이 안 좋았을 때 일주일에 100%, 200% 난 것도 막 있잖아요. 기본 70%, 50% 막 이래놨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토요일날 방송해. 월화 저점 잡으세요. 내가 이 뭐 뻥치면 잡혀간다고 했죠. 그 이데일리 TV 다 증거로 다 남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방송이 사람들이 이제 좋아했던 거야. 수익이 많이 나고 이러니까. 그래가지고 왜 방송 안 하냐고 이제 뭐 문의가 많이 온다 하더라고. 시청자들이. 회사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기다리라고. 이제 내가 또 갈 거니까. 이제는 좀 교육을 시키면서 할 거라 이거죠. 뭐 뭣도 모르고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손절가 얼마 이건 아니라는 걸 내가 좀 딱 가르쳐 줄 거예요. 이 지금 모든 경제방송에서 하고 있는 이거 틀린 거다. 내가 과감하게 딱 얘기를 할 거라고. 나한테 막 많은 화살이 와도 아시겠습니까? 절대 이렇게 주식하면 안 된다. 그리고 전체적인 시황, 너무 시황 시황 따지지 말라. 왜? 아니, 자산이 지금 1조가 돼요, 10조가 돼요, 100조가 돼요. 예? 워렌 버핏은 그래 하란 말이에요. 워렌 버핏은. 지는 자산이 많잖아. 70조, 80조가 되니까. 지금 여러분 자산이 그래 되느냐 이거죠. 그래 안 되는데 무슨 시황이 필요 있냐 이거죠. 내가 전천후 매매를 하라고 했잖아. 지금 시장 좋아요. 시장 뭐가 좋아요? 개똥이 좋아요. 예? 시장 뭐가 좋습니까? 지금 뭐 돈이 들어옵니까? 무엇이 들어옵니까? 오늘 또 완전 고름 짜듯이 그냥 5조? 아이고, 씨, 완전 그래 바닥이잖아. 어제도 5조, 오늘 6조입니까? 아이고, 5조, 6조 이래 들어왔고 뭘 합니까? 그러니까 오늘 보세요. 그래, 신규 종목, 뭐 산활전기, 신일전기가 있다 보니까 산활전기가 뭡니까? 산활전기에 돈이 거의 뭐 5천억, 6천억. 저 또 바이오 종목에서 알테오젠에서 거의 5천억, 6천억. 거기서 1조를 차지해버리는 거야. 나머지 그 뭐 5조 갖고 뭐 종목 2,000개 되는 거 지떡가르시 갈라보세요. 그 어디 들어올 수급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돈이 이런 장에서도 제가 회원님들에게 수익을 내준다라는 거는 대단한 거란 말이에요. 대단한 거 아시겠습니까? 내 자랑이 아니고 <laughs> 자랑입니다. 자랑. 예. 그만큼 종목 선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전천후 매매란 말이에요. 전천후. 시장이 좋으나 시장이 나쁘나 맨날 시장 올라가면 뭐합니까? 조정시 매수하세요. 시장 뭐 또 처박으면 지금 아직 매수 라인 아닙니다. 뭐 바닥을 다지면 하세요. 무슨 그런 개떡 같은 소리가 있습니까? 지금 이런 장에서도 얼마든지 돈을 벌 수 있는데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제가 얘기하는 부분을 잘 참고하시고 맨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거에 목매지 말고요. 지금 내가 SK하이닉스 여기 고점이라고 몇 번 얘기했어요. 나오라고. 또 말 안 듣잖아. 그 말 안 들으니까 이래 되는 거예요. 고통받는 거예요. 지금 고점 대비 20% 넘게 지금 하락했잖아요. 삼성전자는 내가 말 안 했습니까? 나오라고. 단기 고점이라고. 그 유튜브에 다 있다니까. 내가 삼성전자의 목표가를 얘기하면서 목표가는 있지만 이거 뭡니까 이거? 이게 왜 이래? 왜 안 쳐져요? 이게 왜 이래? 이게 지금 키판이 오늘 뭔가 문제가 있어. 이게 뭐지? 잠깐만요. 보세요. 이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제가 뭐라고 했어요? 요 단기 고점이랬잖아요. 여기 삼성전자. 내가 요 날 딱 단기 고점이랬잖아. 단기 87,000원이죠. 지금 얘는 지금 고점 대비 10% 하락했지만은 이때 단기 고점이라고 내가 삼성전자 목표가를 얘기하면서 삼성전자 목표가를 여기 쭉 얘기했을 겁니다. 하반기 주도주 뭐 얘기했었고, 그죠? 지금도 어제도 내가 하반기 주도주 얘기해놨고, 시장 폭락한다고 얘기했고, 삼성전자 목표가 그때가 며칠입니까? 6월 13일까지는 아닌 것 같고, 이때가 7월 5일이네. 7월 5일쯤 얘기했네요. 이쯤 했겠네요. 머니퀸 성질 더럽다. 성질 더러워. 왜 있네요. 삼성전자 목표가. 그죠? 얘기해놨죠. 여기 얘기하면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삼성전자는 단기 고점이다. 그것도 여러분 그랬잖아. 아이고 씨 무슨 단기 고점 뭐 차트도 볼 줄 모르는 게 이랬을 거 아닙니까? 예? 제 말을 들으랬잖아. 제 말을. 단기 고점 아닙니까? 내가 이날도 그랬습니다. 이거 페이크다. 페이크. 예, 속지 말라. 가짜 양봉이라면 가짜 상승의 양봉이다. 예? 속지 말라 하면서 우리 회원님들한테도 얘기했고요. 딱 그랬어요. 이날 우리 회원님들한테 이거 속임수다. 속임수잖아. 속임수. 예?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오늘 시장에서 테마가 새로 만들어졌거든요.
시장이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게 왜, 아씨, 뭐가 문제고 이거. 그죠? 아, 빨리 돈 벌어갖고 이 좀 장비들도 전부 다 새로 세팅을 싹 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모니터가 한 10개 넘게 있거든요. 이 더운 여름에 지금 제가 뭐 에어컨 켜고 선풍기 켜고 뭐 저는 에어컨 켜도 문 다 열어놨거든요. 너무 딱 밀폐되면은 머리가 아프니까. 이 지금 하지 이 열기에, 그죠? 아, 이 고물딱지 같은 기계들 좀 싹 바꿔야 되는데, 그죠? 뭐 이게 키판이 뭐가 문제가 됐는지. 이런 애들은 이 기계가 그 할 때는 쭉 패야 돼. 이래 몇 번 때려야 말을 들어. 새끼들 그냥. 보세요. <clears throat> 어떤 테마가 만들어졌느냐면은 그냥 뭐 환경부에서 뭐 기후대응댐 <laughs> 참. 아, 이거 이제 물 안 나오고 뭐 과거에 보면은, 예, 우리가 참 어려운 때도 있었거든요. 70년대 그럴 때 그 70년대 그 지금 뭐 돌아가신 박정희 대통령이 댐을 크다하게 만들어 놨을 때 얼마나 반대했습니까? 예. 무슨 댐을 이래 크게 만드느냐고, 예? 낭비라고 난리를 쳤는데 어떻게 됐나요? 그 해 홍수가 와가지고, 예? 댐이 없었으면 서울 전부 다 물바다가 됐을 텐데 그게 바로 무슨 댐이냐? 소양강댐 아닙니까? 소양강댐. 예? 무슨 또 댐을 만들어요? 기후대응댐. 이제 하여튼 뭐 다목적 댐. 이제 이게 이제 건설, 그런 테마를 만드는 거죠, 시장에서. 그래서 이제 오늘 뭐 14곳, 뭐 4대강, 뭐 복원, 그리고 14곳 발표지, 뭐 후보지 발표지, 뭐 발표한다. 뭐 이래가지고 이제, 예, 잠깐만요. 이래가지고 이제, 예, 난리를 치면서 시장이 끝날 때쯤 돼서 난리 방구를 막 치더라고 보니까. 아유, 저녁이 되라니까, 씨, 눈도 비지도 않하네. 그죠? 아이고, 참. 하루 종일 이거 막 컴퓨터 보고 모니터 보니까, 아, 이 직업도 좋은 직업이 아니에요. 아, 의사 선생님이 그랬다니까. 제가 가장 험난한 직업을 가지고 있다고. 진짜 험난한 직업이죠. 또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유튜브 듣다가도, 아씨, 빨리 본론만 얘기해라. 씨, 더워 죽겠는데, 뭐 쓸데없이 말 많이 하면서 싫어에 꾹 눌리고, 그죠? 그래 하죠. 막 종목 압축해서 막 딱 한 종목 찍어라. 빨리 말해라. 막 이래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다른 데는 보세요. 맨날 뭐 이래갖고 전화해라, 뭐 해라, 막 하잖아요. 그 사기꾼들 맨날 얘기하잖아. 저는 뭐요? 딱 잘라 얘기하잖아요. 전화해라. 뭐 그런 거 뭐 있습니까? 딱 이들려 나와서 유료가입 딱 해라. 딱 한마디 딱 끝내잖아요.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얘기하면 딱 그거 해라. 뭐 다른 거 불필요한 거 없다. 와가지고 지금 뭐 제2 에코프로 이런 거나 사고 또 다음 타자 좀 사라. 딱 이렇게 해놨잖아요. 지금. 이 썸네일이 제2 에코프로 등장 이러니까 뭔가 싶어갖고 막 연락이 지금 보고 있잖아요.
뭐가 딱 등장했느냐면은 우원개발이 딱 등장하더라고. 우원개발. 예. 그죠? 그 다음 등장한 게 뭐냐. 이 이화공영. 이거 맨날 그죠? 뭐 4대강 하면은 뭐 이명박 정부 때 이게 뭐 아주 끝내준 종목이었거든요. 이 지금 동전 주식이 뭐 그마이 가고, 그죠? 그 다음에 특수건설, 그죠? 참고적으로 알고 계세요. 그 다음에 강동 CNL. 이 강동 CNL은 뭐냐면 이름이 왜 이름을 강동 CNL로 바꿨는지 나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어요. 시멘트는 시멘트지, 이 뭐 고래 시멘트잖아요. 예? 시멘트 회사가 무슨 이 뭐 AI도 아니고 무슨 첨단화된 바이오 기업도 아니고, 예? CNL이 뭡니까? 그냥 막 고래 시멘트 했으면 훨씬 더 날아갈 건데 이름을 바꿔갖고 이 투자자들이 이게 지금 혼동이 되니까 이제 잘 안 달라붙잖아요. 아이 참. 이 그 시멘트는 뭡니까? 이제 뭐 그 댐 만들려 하면은 뭐 시멘트 들어가야 되고 뭐 들어가야 되고 건설 장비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저래 움직이는 거예요. 그다음 뭐 웹스 이런 애들, 그죠? 난강토건 오늘 또 뭐 SG, 뭐 SG는 또 뭡니까? 저 우크라이나 재건, 그죠? 재건 쪽에 붙었다가 뭐 재건인데 오늘 걔는 재건 쪽으로 좀 약간 재료발 나오면서 단독 뭐 백강산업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오늘 아까 나왔던데 보니까 SG도 우크라이나 아스콘 이거 나왔네. 단독. 이런 어제 제가 이게 재료에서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죠. 모든 종목들은 이게 이제 5시 19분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에 상치고 뭐 난리를 치사트만 보니까 뭐 이런 거야. 아스콘 시장, 요즘 해외 아스콘 사업 공동 추진. 얘는 원래 이게 다 추진되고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저 우크라이나 관련한 이런 재건 사업에서는 가장 독보적으로 이제 실질적인 아웃풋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와, 씨, 이래 올라간 게 계속 올라가느냐? 가는 놈이 더 간다고 얘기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그 다음에 자연과 환경 뭐 이런 식으로 아들이 좀 움직였습니다. 움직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대장이 누구냐면은 우원개발이거든요. 우원개발 뭐 이화공영 이래 있는데 얘들도 이제 하나의 그룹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요 그룹에서 이제 기술적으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내일 절마 저것들이 어떻게 하느냐, 뭐 눌림을 주느냐, 아니면 한 대 맞고 시퍼렇게 처박느냐, 이제 이런 걸 보면서 거기에서 쟤들이 금방 한 방에 안 죽거든요. 그러니까 이 그 테마라는 거는 돌아가면서 이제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트럼프하고 해리스가 좀 잠잠하잖아, 그죠? 잠잠하게 있으니까 쟤들이 튀어나왔는데 내일 쟤들이 좀 뭐 벌썩거리다가 또 자들이 막 숨주고 보면은 또 다른 데서 막 치고 올라오고 이러는데 일단 하나의 테마 군단이 됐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아, 또 이게 테마가 생겼구나, 또 헤쳐먹으려고 또 이러구나, 이제 그걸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아무것도 모르고 막 뛰어들어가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해서 보시라고 제가 올려드리는 거니까 잘 참고하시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뭡니까? 이제 제2의 에코프로 우리는 이미 들어가서 지금 10% 넘게 수익 보고 있으니까 그걸 잡아도 돼. 잡고 또 다음, 그죠? 더 멋진 종목 또 이런 것들도 잡아야 되니까 하루 빨리 빨리 오는 사람이 대박이 터지는 겁니다. 또 이제 나중에 되면 이제 우리 매매일지 올라가면 그때 뒷북 치고 옵니다. 그때 되면. 그때는 늦어요. 아시겠죠? 명심하시고. 구독 공짜입니다. 예, 감사합니다.